있고 여기도 있고 지금 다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.
가시죠, 가시죠. <clears throat>
금방 여기 3번 핑 쪽에 총소리 하나 나긴 난, 예.
이게 집 그 능선은 아니고 그 뒤쪽에 그 사집 쪽에 그쪽 근처에 난 소리 같아.
아, 빨리요.
삼거리로 해서 그냥
형님 3번 능선이에요. 능선 사운드.
그거 버리고 가야 돼.
네.
<clears throat> 싸우면 우리 못 들어가 이제.
네.
보신 것 같기도 하고 보신 척 하는 것 같기도 하고.
어? 다른 쪽에도 있는데?
사람이 살아. 위에 능선에도 있다는 소린데.
3번 핑 폭 사운드 아까 하나 있었고. 요?
여기서부터 같이 올라가야 되겠다.
요?
피 채워서 풀 도핑 땡기고
네.
라인 타고 왼쪽으로 돌아 들어갈게.
네. P8 중이요. 네. 뜁니다.
야, 어디로 빠지냐 이거? 미친 거 아니야 이거?
이거 다시 또 돌아야
다시 넘어가야 돼. 와, 이쪽으로 잡힐 줄 알았더니 그쪽으로 잡혀버리네.
3번 핑 어떠세요? 별론가요?
아, 그쪽으로 가, 그쪽으로. 거기서 한 타임 보고 그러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.
네.
24명. 페이지 4네, 벌써.
들어와요.
여기 뒤에. 집 쪽으로 뺐나 본데, 이거. 집 쪽으로 뺐나봐, 집 쪽으로.
네. <clears throat>
뒤에 보면서 가야 되겠다.
요 집에서 지금 요 집으로 옮겼고, 저기 멀리 멀리 두 명 뛰고요. 지금 여기 돌아서 올라와요, 여기.
어디야?
왼쪽, 왼쪽, 왼쪽으로 다 돌았어요, 형님. 넓게 한 마리 돌아요. <clears throat> 추멍이가 저쪽 봐줘야 돼, 왼쪽.
왼쪽?
왼쪽 봐줘야 돼, 왼쪽. 나 살리지 말고 왼쪽 봐줘야 돼.
안 살려도 돼요? 올라왔다, 올라왔다, 올라왔다.
아, 이거 못 살린다, 이거.
못 살릴 것 같아요.
에이, 사고 난데. 형님, 형님, 앞에 있어요. 앞에 있어요. Ping, ping, ping. 3ping, 3ping.
여기?
네.
폭 하나 써?
핏발 중이요. 앞에 사운드 그대로 1번. 바사, 바사.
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?
괜찮아요.
바사 떴어요, 형님.
예.
왜 먹어놨고.
이거 뭐 던질 것 좀 있나? 이거 던질 거 없을 것 같은데.
없어요. 예, 없어요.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형님 뛰어요. 저기 핑. 3ping.
확인.
여기. 기절. 하나 더 있어요. 지금.
오른쪽, 오른쪽.
아이씨.
아우, 이거 안 되네.
아, 여기 좀 앞쪽에 다 있었네. 아, 1평집까지 붙일 걸 그랬네. 까비, 까비.
내가 이렇게 했다? 윤호 형 바로 한 소리 쿠사리 바로 나가는데.
<laughs>
<laughs> 아, 형 왜 거기서 가만히 있어요? 돌아줘야지. 예?
뒤끝, 뒤끝 빡시네.
<laughs> 없을 때 갈궈야죠. 없을 때 형님. 있을 때 갈구면 또 급발진 해갖고 내가 겁이 나서 못 갈구겠더라고요. 아, 없을 때 좀 썰을 풀어야 돼, 형님.
아유, 참 미치겠다. 마실 것 좀 가져와야겠다.
아, 또 몰라요, 형님.
아.
비로그인으로 또 보고 있을지 모른다니까.
<clears throat>
곰돌이 하트님 어서오세요. 추천 질착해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.